이 뉴스 여러분 코메디닷컴 말고 딴 데서 뉴스 나온 거 없어요? 아니 이게 뭐 코메디닷컴을 뭐 무시를 해서가 아니라 아니 이거 주류 언론에서 좀 다뤄주면 안 되나? 네. 이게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만난 캄보디아 로타군이 수술을 마쳤대요. 서울 아산병원 윤태진 교수가 수술에 성공을 했대는데 중증 팔로 사징증? 아 이거 무슨 말인지도 한국말인데도 <laughs> 이해하기 어려운데. 그러니까는 뭐 이거를 뭐 응? 제 쪽에서 그러니까 이미 예정된 수술이었는데 김건희 여사가 손을 얹, 뭐 숟가락을 얹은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인간들이 있는데, 어? 윤태진 교수가 이거 수술을 하신 윤태진 교수, 아산병원의 윤태진 교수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니다. 환자의 상태를 전해 듣고 급히 진료 일정을 잡고 병원에 입원시켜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수술했으면 수술을 성공적으로 끝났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김건희 여사가 마치 원래 세팅이 돼 있는 거 인터셉트 한 것처럼 쟤네들이 선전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게요. 그리고 헤브론 의료원 이게 그래서 이게 왜 주요 언론에서 제가 아까까지 지금 뭐 아까까지 못 찾았어요. 주요 언론에서. 그래서 코메디닷컴 그랬나? 그래서 이제 이걸 어디서 코메디닷컴 말고 또 좀 더 확실한데 해서 찾아낸 게 헤브론 의료원 공식 블로그를 찾았어. 그래서 코로나로 중단된 아동 심장수술 그 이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더라고요. 5월 10일, 13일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쭉 이 친구가 수술을 못 받게 된 과정 이런 얘기들 쭉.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이동이 불가능해진 거라고요. 그러니까는 의료진이 가서 수술을 하고 뭐 이런 일정이었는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로타군이 비행기를 탈 수가 없는 상황이라 한국 의료진이 방문해서 치료되기로 되었었는데 상태가 좋아지지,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었는데 그게 이제 일그러지고 요번에 이 친구를 여기 이제 우리나라로 데리고 와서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 친구를 저 때는 이제 상태가 어려웠던 친구를 어떻게 항공 수송을 했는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이 얘기 자체에서 그러니까 수술 계획이 있었다고 하는 사람들은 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래 저렇게 저렇게 저 친구를 구하려고 하는 일정이 있었다. 근데 그 일정 자체가 얼그러져 있었다니까. 코로나 때문에 일그러지고 수술 스케줄하고 저 친구 수송하는 거고 이렇게 다 막혀 있는 상태에서 김건희 여사가 저걸 다 풀어낸 거지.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예정 엎어져 있었던 거를 되살려서 수술을 받을 수 있게 한 거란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 이걸 숟가락을 얹었대. 이런, 아니 대한민국에 그래도 우리 국내 그것도 아니고 저쪽 나라에서 감사하다고 하는 일이고 저쪽에서 감동 먹는 일인데 우리가 거기다가 왜 우리 스스로 정쟁을 하면서 이걸 코를 빠뜨려? 아, 저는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가난했었던 시절에 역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미국에서 우리나라 애를 수술해줘서 살렸어. 그럼 우리는 고맙지. 거기서 그걸 가지고 뭐, 아. 그래서 저는 정쟁을 해도 좀 잘한 건 잘한 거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 감동을 하고 우리 외교의 어떤 리버리지를 삼을 수 있는 그런 것까지도 훼손시키는 걸 하지 말자 이거죠. 나는 민주당한테 이런 거는 좀 잘했다고 하면 니네는 김건희한테 무슨 김건희 여사한테 눈 뒤집혔냐? 슬리퍼 상춘재 원래 슬리퍼 신는 곳이야. 그걸 가지고도 난리를 치다 개망신 당하질 않나. 아무튼 그게 또 장경태 저거 뭐 조명을 찍었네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저거는 결국은 저 아이가 성공적으로 수술을 받았든 로타군이 성공적으로 수술을 받는 해피엔딩으로 지금 끝났다. 그럼 됐지. 저 애가 살았으면 됐지. 에휴, 진짜 좌파 때문에 별 진짜 좌파들 난리치는 것 같은데 그냥 박수치고 넘어갈 일에 말이 길어지네요. 아유, 짜증나. 저 등신 같은 새끼들.